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주일 오후 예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또 큰 은혜 이 시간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특별히 거룩한 주일 우리 속회 모임 통해 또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언제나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사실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봤고 또 들었고 잘 알고 있는 이 창조의 이야기의 첫 부분입니다. 어, 우리는 이 세상이 그냥 우연한 계기로 뭐 어떤 우연한 사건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하나 계획을 가지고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것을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일 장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이 말로 세상을 만드셨다, 모든 것을 만드셨다라는 것만을 의지하지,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지시와 허락이 있지 않다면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했을 때 하나님이 그냥 말로만 이야기해서 세상을 만드셨다, 이런 이야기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하나님의 뜻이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창세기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향해 선포할 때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 이사야 사십삼 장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 이 세상에 나지도 않았을 존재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 분명한 이 땅에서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백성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무엇으로 살아간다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살아간다고 했을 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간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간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읽었던 이사야 사십삼 장 십오 절 이 뒤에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지음받은 거룩한 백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바꿔서 얘기하면 믿음으로 사는 삶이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을 본받는 삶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은 삶인 줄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속회주일, 우리가 속회 모임을 모일 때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지으신, 우리를, 우리 교회를 세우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의 속회 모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그 말씀은 단순히 말을 했다라는 어떠한 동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허락이 있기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방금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우리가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삶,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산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모습도 우리의 말도 우리의 행동도 하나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땅을 지으시고 세상을 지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말하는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본받으면 좋겠습니까? 그 첫 번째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자, 하나님이 이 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때 창조하셨다, 이 뭔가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두 가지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생각하다시피 무에서 유를 완전히 새롭게 만드셨을 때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자, 이 유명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했을 때 사용한 히브리어 단어는 빠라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빠라. 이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무에서 유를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것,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에 쓰인 또 다른 히브리 단어, 뭔가를 만드셨다라고 했을 때 쓰인 단어가 뭐냐면 아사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아사. 아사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무언가 기존에 있던 것을 가지고 새로운 것을 만드셨을 때, 그러니까 완전히 없는 것에서 유를 만드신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것을 가지고 새로운 것을 만드셨을 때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궁창을 만드셨을 때 위와 아래로 나누셨다.
그리고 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셨다. 자, 그렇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때 완전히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것을 새롭게 만들어내시는 것도 있지만 기존에 있던 것들을 질서 정연하게 그리고 이전과는 다르게 새롭게 만들어내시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상을 지으실 때 완전히 새로운 것만 있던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것들도 어떻습니까? 질서 정연하게 차곡차곡 만들어 가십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실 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무엇이 없냐면요, 파괴나 없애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없애고 새로 만들었다 이런 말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역사에는 무언가를 없애고 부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만들어 가시면서 동시에 기존의 것을 더욱 질서 있고 조화롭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창조가 없었던 때에는 어떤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 보게 되면, 상반절을 보게 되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개입이 없었을 때에는 무질서와 황폐함 가운데 이 세상이 놓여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아름다움도 기쁨도 희망도 없는 공허함만이 창조 이전의 세상에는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란 이 세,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기 이전과는 전혀 다르고 새로운 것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인 행위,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를 어떻게 이루셨습니까? 말씀으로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소중한 경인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말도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의 오늘 이 창조의 모습을 본받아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면서 동시에 기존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질서 있고 조화롭게 만드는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속회 모임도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과 같이 무너뜨리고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주님의 은혜와 아름다운 조화의 모습을 통해 은혜로 가득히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모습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살립니다. 아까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창조 이전에는 오직 공허함과 무질서만이 가득했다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창조 이전에는 무엇이 없습니까? 생명의 역사가 없습니다. 뭔가 살아있다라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생명이 살만한 그 어떤 조건도 마련되지 않은 그야말로 혼돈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를 이루신 뒤에는 어떻습니까? 빛이 생기고 그 빛으로 인해 빛과 어둠이 나뉘면서 밤과 낮의 구분이 생겼습니다. 또 궁창을 나누어 하늘을 만드시고 땅과 바다를 만드셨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땅에는 각종 채소와 식물들이 자라기 시작했고 하늘의 해와 달과 수많은 별들을 지으신 뒤에는 바다에 사는 생물들, 하늘을 나는 모든 종류의 새를 지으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육지에 사는 모든 동물을 만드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으로 바로 우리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는 어떠한 생명도 살아있지 않은 혼돈과 공허의 어둠에서 생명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모습을 이뤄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 남미의 코스타리카에서 활동하던 미국의 한 대학교 연구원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연구원 부부가 무엇을 연구하고 있었냐면 벌목과, 그러니까 나무를 베고 이렇게 개발을 하다 보니까 황폐해진 숲을 어떻게 하면 되살릴 수 있을까, 이것을 연구하던 연구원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연구원 부부가 한번 이렇게 해보자 라고 생각했던 방법이 뭐였냐면 버려지는 오렌지 껍질을 활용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렌지 껍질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 이 연구원 부부가 이 한 오렌지 주스를 만드는 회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버리는 오렌지 껍질을 조금 달라고, 좀 제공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오렌지 주스를 만드는 회사니까요. 얼마나 많은 오렌지를 가지고 와야 되겠습니까? 또 오렌지를 또 까다 보면요, 껍질이 얼마나 많이 나왔겠습니까? 그리고 마침 이 오렌지 주스 회사가요, 마침 이 코스타리카 국립공원의 부지를 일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약을 할 때 이 부지를 이제 국립공원 쪽에다가 기부를 하는 대신에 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이 나오는 이 오렌지 껍질을 이 국립공원 부지 내에다가 이게 황폐한, 황폐한 것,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런 국립공원이 말고 도저히 사람이, 그러니까 생물이 살 수 없는 황폐한 황무지에다가 이 오렌지 껍질을 버릴 수 있도록 허가를 내줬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오렌지 껍질을 버렸냐면 일 년에 만 이천 톤. 만 이천 톤의 오렌지 껍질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양일까요? 이 만 이천 톤의 오렌지 껍질을 이 코스타리카 국립공원 안에 있는 이 황무지, 이제 개발이 돼가지고 나무를 베고 나니까 이게 도저히 생물이 살 수 없는 그런 황무지에다가 이 오렌지 껍질을 막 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이 경쟁 업체로부터 이 오렌지 껍질을 버리는 회사가 고소를 당했습니다. 저 회사가 오렌지 껍질을 너무 막 버려가지고 환경이 훼손된다, 이렇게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재판까지 가게 됐고 어쩌어쩌 하다가 결국 이 오렌지 껍질을 버리는 일이 중단이 됐습니다.
애초에 연구 목적대로 한번 숲을 되살려 볼까라는 방식으로 취지, 그러니까 시작이 됐던 이 오렌지 껍질 버리기가 그만 무산돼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연구원 부부도 마침 그때쯤에서 이제 떠나야 됐기 때문에 거의 이 오렌지 껍질이 버려지고 십 년 동안 이 황무지가 방치돼 있었습니다. 이 이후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맡다가 이 연구원 부부가 이 코스타리카의 그 오렌지 껍질이 버려진 이 황무지를 무려 한 십여 년 만에 방문했을 때 이 연구원 부부가 본 건 참으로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것 같습니까? 막 오렌지가 썩어서 막 냄새나는 땅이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이 오렌지 껍질이 이 황무지를 살아있는 땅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도저히 살 수 없는 땅이었는데 이 오렌지 껍질 때문에 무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영양분이 생기기도 하면서 식물이 자라기 시작하면서 생물이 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 년 만에 찾은 이 황무지는요, 너무나도 울창한 정글이 되어서 이 연구원 부부 앞에 있었습니다. 아무 때도 쓸, 쓸데없던, 회사에서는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이었던 이 오렌지 껍질이 십여 년이 지난 후에는 어떻습니까? 생명이 살아 숨쉬는 정글을 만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살리고 아름답게 만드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모습에서도 드러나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모습은 남을 무너뜨리고 이겨내야 한다 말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생명을 살리고 일으키고 돌아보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속회 모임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속회 모임은 생명을 살리고 세우고 그리고 그 생명을 통해서 더욱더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쌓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모임, 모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이 믿음 가지고 더욱더 아름답게 신앙의 모습을 세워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받을 만한 이 창조의 모습 가운데 본받을 만한 하나님의 모습은 무엇이 있을까요? 세 번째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말만 하는 사람 이렇게 말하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까? 좋은 의미인가요? 아마 나쁜 의미일 겁니다. 말은 잘하는데 아무런 행동이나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에게 보통 우리가 아유, 말만 하네. 저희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서는 이런 분들이 없으신 줄 믿습니다. 아, 저만 믿나요? <laughs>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식 속에는 이 말이란 게 눈에 보이지도 않고 아무것도 보장해주지 않는 그야말로 아무런 힘이 없는 행동인 것처럼 우리가 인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말이 참 재미있는 게요, 말이 씨가 된다라는 속담이 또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말이 씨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에는 아무런 힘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가 하는 말에는 반드시 어떻습니까? 결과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 같은 이 말이 우리에게는 결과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속담에서처럼 말 한마디로 청량의 빚을 갚을 수도 있지만 웃는 말에 초상난다라는 말처럼 말 한마디가 잘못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이나 약속을 할 때 어떻습니까? 매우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약속이란 게 있어서, 말이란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어떤 게 가장 중요하실 것 같습니까? 말이나 약속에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신뢰. 약속한 내용이 뭐 내게 중요한 건지, 내게 좋은 건지, 아니면 내게 불리한 건지 나쁜 건지, 네, 그런 것도 우리가 꼼꼼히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계약서 쓰실 때 어떻습니까? 아주 꼼꼼하게 읽어봐라. 무슨 조항이 있는지 잘 봐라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무 데서나 도장 찍으면 안 된다라고 <laughs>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약속이나 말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아까 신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맞습니다. 약속이나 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을 하는데, 약속을 하는데 이거를 반드시 지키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결과가 초래할까요? 아, 제가 예전에 군대를 이제 제대를 하고 복학하기 전에 조금 시간이 있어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아르바이트 모집 공고를 이렇게 막 찾아봐가지고, 아, 이 정도 조건이면은 뭐 내가 좀 괜찮겠다. 어, 이런 곳에다가 제가 이력서를 내고 면접까지 보고 언제부터 일하기까지도 다 정해놨습니다. 다 그렇게 결정해서 놨습니다. 근데 며칠 뒤에 우연하게 또 다른 아르바이트 모집 공고를 봤는데, 아, 너무 좋은 조건인 거예요. <laughs> 아, 조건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아르바이트가 이게 맞아? 이런 할 정도로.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진짜 혹시 사기 아닌가라고 싶을 정도로 조건이 너무 좋은 조건이었어요. 근데 사기는 아니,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어, 무슨 뭐, 뭐 그런 뭐 상담이나 이런 게 아니라 어느 근무지에 가서, 그러니까 대학, 대학교에서 일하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조건이었더라고요. 너무 좋은 조건이었었어요. 근무 시간도 그렇고 시급도 너무 좋은 거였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아르바이트 했을 때 최저 시급이 사천삼백 원 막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언제적인지 대충 계산이 나오시죠?
근데 그 공고를 보는데 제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laughs> 아, 면접까지 다 봤는데 아, 이제 와가지고 못 간다고 하면 안 되겠지? 아, 요 마음하고, 야, 근무 시간이랑 시급 봐봐. 야, 이게 이런 조건 또 못 나온다니까? 야, 어차피 너 이거 너 이거 다시는 못 구해. 너 그냥 여기로 가. 그냥 못 간다고 하면 되지. 요 마음이 어, 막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다가 그렇게 고민하다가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아, 좋은 데로 갔을 것 같나요? <laughs> 네, 그냥 처음 면접 본데, 아, 그래, 그래도 먼저 가겠다고 내가 다 약속까지 했는데 뭐 그것도 뭐 얼마나 뭐 내가 뭐 아르바이트에서 얼마 더 벌겠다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먼저 면접 본데 갔습니다. 아, 지금 생각해보면 참 후회되는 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셨다고 했을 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거든요. 하나님은요, 창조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의 이야기를 볼 때, 창조의 말씀을 볼 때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을 하나님이 창조를, 창조를 하실 때, 야, 이거 생각보다 하늘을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는걸? 아, 이거 좀 어렵겠는데? 야, 작업 좀 연장해야겠다. 안 되겠다. 내일 모레까지는 이야기, 일해야겠다. 이런 말씀 있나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를 보면요, 칠 일 만에 그 창조의 역사를 이루셨다라는 사실은 놀라우신 전적으로 주권적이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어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이 창조의 역사를 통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칠 일 만에 세상을 창조하실 하나님이시면 하루 만에 창조를 못 하실까요? 하나님이 일주일 동안에 걸려서 이 세상을 지으셨다고 했을 때 한 몇 시간 만에 세상 지으지 못하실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칠 일이 아니라 칠 분이라도 칠 초라도 분명하게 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 줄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굳이 칠 일 동안의 창조의 역사를 이뤄가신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모든 것들이 결코 틀림이 없고 그냥 왔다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에 따라 하나하나 신중하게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 역사하심에 따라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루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어떻게 이루셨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창조의 역사를 미루거나 늘리거나 하지 않으시고 당신이 뜻하고 계획하신 대로 완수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은 창조의 역사를 말씀의 능력으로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반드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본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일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믿음의 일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우리의 삶의 자리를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반드시 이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어떻습니까? 같은 말을 분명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요, 자기에게 유리하게만 듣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분명히 이 말을 하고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뭔가 틀어지면요, 야, 이거는 그 말이 아니잖아. 한순간에 바뀌어버리는 게 세상입니다. 그런 경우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불리하면 어떻습니까? 약속도요, 그냥 쉽게 저버리기도 합니다. 신의와 신뢰보다 눈앞의 이익을, 이익이 먼저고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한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세상에서도 우리는 오늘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를 위해 구원의 약속 이루신 주님의 모습을 통해 그 믿음 잘 감당하고 그 믿음을 통해 반드시 믿음의 열매를 맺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통로, 은혜와 축복의 통로로서 더 큰 기쁨을 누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속회주일로 오늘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세상의 모임이 아니라 믿음의 모임으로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는 은혜와 축복의 통로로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거룩한 모임으로 더욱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